네, 잘 보이시나요? 저희는 줌을 안 쓰고 다른 걸로 이제 화상회의를 해서 줌을 처음 해봤는데 지금 화면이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잘 보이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네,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에게 이제 좋은 기회를 허락해 주신 한국지능정보시스템학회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덕분에 이제 또 우수상이라는 좋은 결과를 받게 돼서 저희도 기쁩니다. 우선 저희도 오늘 이제 발표 이 내용을 좀 약간 저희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좀 사업 쪽에 좀 초점을 맞춰서 좀 얘기를 많이 풀어서 썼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RPA를 사용한 QA 테스트 자동화 솔루션 HB스미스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명하고 동일하게 HB스미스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먼저 저희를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회사 소개를 좀 약간 잠깐 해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주식회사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대표를 맡고 있는 한종원이랍니다. 저희는 이제 17년도에 창업한 이제 스타트업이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스타트업을 이제 벌써 세 번째 창업하는 건데, 네, 세 번째 창업한 경험을 갖고 있고, 이번 HB스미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팁스 투자 유치와 그 PA 투자를 받아서 지금 누적 11억 정도 지금 투자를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저희가 AI 그 바우처 지원 사업의 공급, 저희 서비스 공급 기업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저희 회사의 비전은 이제 사람들이 단순한 반복적 업무에서 해방되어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하도록 도와준다는 이런 비전을 갖고 어떤 사람들이 기업에서 어떤 일을 할 때 되게 단순하고 반복하는 일들이 무엇이 있을까, 그것들을 찾아내고 그걸 해결하는 데 집중하는 회사입니다. 이번 서비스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QA 테스트라는 업무를 저희가 자동화하는 서비스를 만들어서 지금 현재 한 2년 정도 지금 런칭해서 유료 매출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HB스는 저희 회사명이자 또 서비스명이기도 합니다. 간단하게 저희 뭐 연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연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중에 발표 자료가 만약 공유가 된다면 저희 궁금하시면 이 발표 자료 보시고 저희 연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서비스를 소개하기 전에 먼저 이제 QA 테스트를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약간 간단하게 좀 환경을 설명해 드리자면 최근에 되게 많은 서비스들이 이제 온라인으로 나왔습니다. 뭐 유명한 게 뭐 쿠팡이라든지 배달의 민족, 뭐 쏘카 같은 서비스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이런 온라인 서비스들의 특징은 24시간 365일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다는 가용성입니다. 언제든지 사람이 사용자가 원한다면 새벽이든 쉬는 날이든 간에 서비스가 쓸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이런 가용성 높은 서비스를 운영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포커스 맞췄던 거는 꼼꼼한 QA 테스트입니다. QA 테스트란 거는 이제 IT 기업에서 개발팀이 있고 운영팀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그 게임 회사 출신인데, 게임 회사 개발자 출신인데, 개발팀에서 어떤 새로운 기능을 만들거나 기존의 기능을 수정하게 되면은 운영팀에 넘기기 전에 이 기능이 제대로 기획대로 잘 수정됐는지 추가됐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 결국에는 이 과정이 바로 Quality Assurance, QA 테스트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즉 QA 테스트란 거는 IT 기업에서 개발팀과 운영팀 간에 유기적으로 연동하는 그런 작업 중에 프로세스 중에 하나 단계인데요. 문제는 이 QA 테스트가 국내에서 아직까지 이거를 다 일일이 손으로 많이 합니다. 앞서 제가 발표 다 보고 들었는데 저희랑 되게 비슷한 업체가 있더라고요. RPA 업체가 있어서 되게 흥미롭게 봤는데요. 거기서도 이제 정형화되어 있는 어떤 업무 프로세스를 이제 기계한테 넘긴다는 그런 아이디어인데, 저희도 사실 그거에 지금 QA 테스트의 그런 부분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QA 테스트라는 게 굉장히 지금 사람 중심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렇게 사람 중심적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은 똑같은 세 가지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 문제는 사람은 한 번에 한 가지 일밖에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QA 테스트 항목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시간이 점점 더 오래 걸리게 된다는 시간적 문제가 있고, 또 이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람을 더 뽑는 거죠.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인건비 증가라는 비용 증가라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사람은 이제 오감에 의해서 테스트하기 때문에 어저께는 뭐 김철수가 테스트하고 오늘은 홍길동이 테스트하면 누가 테스트하냐에 따라서 똑같은 테스트 항목에 대해서 결과가 미묘하게 달라진다는 품질이 일정치 않다는 문제가 생깁니다. 즉 IT 기업들이 거의 다 동일한 문제를 갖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개발팀 쪽에 개발 업무에 비용을 많이 쓰다가 뒤에 가면 들어갈수록 QA 테스트 업무의 비용이 비약적으로 증가한다는 문제를 저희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에 저희 에이치비스미스 창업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QA 테스트란 게 굉장히 단순하고 반복적인 패턴이 있는 일인데, 이런 반복 패턴의 일은 사람보다 기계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고객사 서비스가 있으면 뭐 회원가입을 해본다든지 결제 테스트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 그런 QA 테스트 시나리오를 저희 HB스미스에게 이제 맡겨주시면 기존에 사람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행동을 모사하는 QA 봇이 그 행동을 대신한다면은 그 QA 테스트 업무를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고, 저희는 2018년도 8월 달부터 성공적으로 유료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화면은 저희가 지금 현재 실제로 저희 서비스가 진짜 동작하고 있는 화면에 이제 스크린샷 찍은 거고요. 저희의 방식은 간단합니다. 과거에 QA 봇에게 어떤 화면에서 어떤 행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화면이 다시 나와야 돼. 이 과정을 저희가 비주얼 테스트 방식으로 이제 학습을 시킵니다. 과거에 학습할 때 나왔던 내용이고, 오른쪽은 가장 최근에 그 테스트를 반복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두 영상 간의 비교를 통해서 과거와 달라진 점이 있다면 그 달라진 점이 왜 달라졌는지, 이 달라진 점이 과연 QA 테스트를 페일이라고 판단 내려야 되는 건지를 저 봇이 알아서 판단해서 페일 여부를 알려주게 됩니다. 저희 주요 이제 기술적인 내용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비주얼 테스트 방식이라고 해서 사람이 실제로 QA 테스트하는 사람은 이제 화면을 보고서 이 화면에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고 알고 있고 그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나와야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걸 똑같이 저희 봇에게도 똑같이 학습시키고 픽셀 단위로 비교한 게 아니라 어떤 화면에 이제 특정들이 있습니다. 피처의 특정 이제 instruction, 특정 벡터를 뽑아내고 그 벡터의 변화가 얼마나 큰지를 확인해서 그걸 통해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QA 테스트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뭐 세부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뭐 샘플링 매칭이라는 기술을 쓰고 image difference, 두 이미지 간의 차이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특정 feature vector를 뽑는 기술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사람과 달리 저희는 봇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테스트를 동시에 여러 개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사람이 한 명이 할 수 있던 것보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업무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QA 테스트 업무를 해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게임 회사에서 글로벌 게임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국가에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뭐 게임 서버는 뭐 미국에 있지만 한국에서 테스트할 수 있고 일본에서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QA 테스트 환경을 또 갖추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인데요. 저희는 현재 지금 15개 국가에서 원격으로 테스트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었고 또 요즘에는 이제 모바일 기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기별로 또 그리고 안드로이드, 아이폰, OS 버전별로도 굉장히 많은 베리에이션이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들을 미리 다 갖추어져 있고 고객사에서는 원하는 환경, 국가만 선택한 다음에 자신의 시나리오를 학습시키고 그냥 반복 실행시키면 되는 형태로 저희 서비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기술이 과연 가능할까 궁금하신 분도 있어서 저희 기술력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저와 그리고 또 지금 저희 내부의 개발 R&D에는 지금 현재 이미지 비전과 인공지능 관련된 석사학위 멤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팀 자체는 AWS라는 퍼블릭 클라우드 업체의 공식 기술 파트너사로서 2018년도부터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이제 글로벌 인프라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데 있어서 검증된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게 도입했을 때 얼마큼 효용이 있을까? 저희 실제 사례입니다. 저희 실제 고객사라고 저희 이제까지 가장 저희에게 가장 오랫동안 저희 서비스를 쓰면서 많은 금액을 내고 계신 고객 사례인데요. 저희 HB스미스를 도입하기 전까지는 하루에 약 5시간 정도 QA 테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2명 정도, 3명 정도의 인력이 하루 종일 붙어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었고요. 저 HB스미스를 도입함으로써 QA 테스트 업무 시간을 95% 단축하였고요. 무엇보다도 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기업은 굉장히 관심이 있는데요. 비용을 저희가 또 3분의 2 정도 66% 절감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사람은 퇴근하고 나서는 이 QA 테스트를 하지 않죠. 아니면 쉬는 날 같은 날, 아니면 새벽 같은 데는 테스트를 하지 않는데 저희 봇은 끊임없이 테스트하기 때문에 토요일 날 새벽에 발생된 그런 장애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공휴일 같은 데 발생된 장애들을 누구보다도 빨리 알려주기 때문에 저희 고객사에 굉장히 이런 것들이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좋게 지금 알려져서 저희가 계속 입소문 타고서 고객들이 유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님, 그 발표 중에 죄송한데 혹시 지금 화면이 지금 아까 보여주신 그 화면이 그대로인 게 맞습니까?
아닙니다. 계속 계속 장표 넘기고 있습니다.
아, 그게 지금 공유가 아까 보여주신 그 초록색 맵 화면이 그대로 있는데요. 이게 저희 호스트 학생분,
잠시만요.
네네. 공유를 지금 대표님이 직접 공유를 거셨죠?
맞습니다.
네네. 한번 다시 좀 손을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화면 공유가 아까 그 까만 배경 화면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 끄고 다시 연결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구글 미트로 계속 해가지고 약간 UA가 익숙하지 않네요.
네.
오늘 처음 써봐서.
저희 이번에 원래 이제 구글 밋으로 준비를 하다가 여러 가지 좀 사정이 있어서 줌으로 네, 바꾸게 됐습니다.
레코드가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네, 메뉴 찾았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혹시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아, 네. 아, 네, 네. 지금 보입니다. 네, 네.
지금 혹시 메뉴 바 다 보이고 그냥 그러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안 하고 그냥 이 화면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다음 장 다 보이시나요?
예, 지금 연역 보이고 있고요. 예.
네.
아이고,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도 한참 진행했는데 보신 분께서 지금 내용을 헷갈려가지고 그냥 저희 서비스만 그냥 다시 얘기드리면 그냥 여기서부터 지금 중간부터 다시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제 과거에 그 봇에게 학습할 때 어떤 화면에서 어떤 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를 그 실제 사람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이제 그거를 보고서 배우고 과거에 그 배웠던 화면이 이제 현재 다시 오른쪽에 최근에 다시 반복했을 때 그 화면에서 그 행동을 했을 때 다시 그 결과 화면이 나온지를 가지고 두 개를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면서 어떤 것이 바뀌었고 그 바뀐 점이 이제 accept할지 말지를 이제 배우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이제 pixel by pixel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화면에서 예를 들면 웹사이트라 치면 어떤 부분은 광고 영역이기 때문에 광고 영역이 계속 바뀌잖아요, 이미지가요. 그런 것들은 무시하고 그게 아니라 뭐 되게 중요한 버튼들, 뭐 회원가입이라든지 결제 버튼, 뭐 결제 금액 같은 것들은 절대 바뀌면 안 되죠. 제가 원하는 그 버튼이 항상 똑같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중요도를 알아서 저희가 배워가지고 이미지를 벡터화 시킨 다음에 그 벡터 간의 거리가 얼마큼 달라지냐에 따라서 accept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세부적으로 뭐 아까 template matching이라든지 image difference라든지 이런 기능들을 주로 쓰고 있고요. 아까 뭐 feature vector 뽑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동시에 여러 가지 테스트도 반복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인프라 QA 테스트 업무를 하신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신 것들이 테스트 환경을 갖추는 것, 여러 국가들, 여러 기기들, 여러 OS 버전들. 그리고 저희들은 이미 다 가상으로 다 지금 전 글로벌 인프라를 다 구축해놨기 때문에 저희 고객사 입장에서 굉장히 이제 QA 테스트를 원하는 환경에서 원하는 국가에서 테스트를 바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여러분 나오고 저희 실제 고객사 사례로 아까 5시간 정도 매일매일 5시간 정도 3명 정도 인력이 들어갔던 그 업무를 15분으로 95% 단축했고요. 그 비용도 기업에서 굉장히 비용 절감에 많이 니즈가 있기 때문에 비용도 66% 절감하였으며, 무엇보다도 이제 24시간 365일 상시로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모니터링 같은 성격입니다. 그래서 서비스가 장애 났을 때 바로 이제 알려주고 그걸 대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사실 이런 비주얼 테스트가 글로벌하게 저희가 최초는 아닙니다. 저희도 사실은 그 외국 사례들을 많이 보고, 사실 저희가 이런 서비스 필요해서 저희가 만들게 됐거든요. 저희 스타트업, 저희 투자자들하고 얘기할 때 왜 이런 서비스를 만들었냐. 저희가 이런 서비스가 필요했는데 찾아보니까 이거 앞에 있는 해외 서비스를 써봤는데 별로 만족스럽지 못해서 아니 우리가 만들자라고 했었던 거고요. 왜 만족스럽지 못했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어떤 QA 테스트 환경을 이제 기존 서비스들은 이렇게 인프라들을 제공 안 하고 고객사가 직접 해야 되는데 저희는 아예 그것까지 다 올인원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자 해서 저희는 그렇게 만들었고, 현재 거기서 이제 국내 고객사들에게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 실제 해외 솔루션 쓰던 고객들도 HB스미스를 문의하는 경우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시장 같은 경우 보면 아쉽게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은 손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계청에 이제 QA 테스트 인력이 정확하게 잡히지 않지만 추정할 때 몇 명 정도 일하는지를 봐서 그들의 총 연봉을 통해서 이제 저희 국내 시장을 이렇게 추정했는데요. 국내는 약 3천억 정도로 알려져 있지만 해외 글로벌하게는 아까 말씀드렸던 선진 그 먼저 했던 그런 지금 시장을 형성했던 기업들의 그 총 가치라는 걸 봤을 때 약 36조 원 시장으로 알려져 있고 2030년까지 매년 6% 이상 성장하는 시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시장을 지금 이런 시장에 지금 스타트업으로서 도전하고 있고요. 이런 시장을 도전하고 있는 저희 팀 잠깐만 설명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15명의 임직원으로 구성된 3년차 이제 스타트업이고, 특히 경영진 4명 같은 경우에 여러 번의 스타트업을 창업했고, 저도 이제 한국에서 이제 M&A exit를 했고, 저희 김진 이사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아카마이에 이제 exit했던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제 이렇게 경험과 실력이 풍부한 팀이라고 소개드리고, 저희 여기는 안 써있는데 저희는 항상 또 recruit 하고 있으니까 저희 서비스 지금 한국지능정보시스템학회에서 여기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혹시 저희 서비스에 아, 괜찮다, 합류하고 싶다 하신 분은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긍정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